안녕하세요, 와티비와입니다. 오늘은 마시멜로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마시멜로를 전자, 여기 이 그릇에다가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이렇게 녹이면은 살짝 액체 괴물처럼 돼요. 그래서 식용 슬라임을 만들어 볼 겁니다. 먼저 여기에 옛날에, 아 옛날이 아니지. 아까 한번 까서 방송을 켰는데 망해가지고 망해가지고 전자레인지가 안 돼가지고 이걸로 해두고 썼습니다. 그래가지고 저기다가 많이 많이 담아줄게요. 핑크색이 많으니까 제 생각엔 핑크색 슬라임이 나올 것 같아요. 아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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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줄게요. 그냥 다 넣어, 다 넣어. 좋아, 이렇게 많이 많이 담아줄고요. 이거를 이제 전자레인지에 갖다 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전자레인지가 있죠? 이렇게 내려당기고 놔가지고 어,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오케이 하고 오, 아주 잘 돼가고 있어요. 이러면 아마도 이게 액체 괴물처럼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기다려볼게요. 자, 됐습니다. 오, 부풀어 올랐어. 빵 구우는 것 같아요. 오, 오, 한번 만져볼게요. 오호호! 진짜 슬라임을 만드는 느낌인데 대박 개꿀이네요. 여기도 되나? 아! 잠시만요. 한 번 더 돌릴게요. 일단 먼저 하는 방법이 여기다가 이거 이제 다 된 것들만 이쪽으로 옮길게요. 이렇게 딱딱한 것들은 안 돼. 안 돼. 어, 붙었어요, 손가락이. 어, 살려줘. 먼저 그럼 이것부터 그냥 만들어 버리자. 이렇게, 이렇게. 오, 생각보다 잘 되는데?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생각보단 좋네요. 오, 이 그릇까지 이렇게 올라가.
음, 과연 슬라임처럼 만질 수도 있을지는 상상이 안 가는데, 그리고 손가락 한 개를 더 가지고 와가지고 많이 많이 휘저어줄게요. 카메라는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두고 한번 휘저어 보겠습니다. 일단 색도 섞어야 되거든요. 색도 섞어야 되는데 지금 제 생각대로 거의 핑크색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예상으로는 몇 개는 그냥 슬라임, 아이 슬라임이래 마시멜로처럼 될 줄 알았는데 어, 아니네요. 어, 손에 붙었는데 한번 먹어볼게. 음, 아, 맛있어. 아주 맛있어. 여기로 어, 째고 이쪽으로 째고 이쪽으로. 진짜 어, 어, 스파이더맨 거미줄이냐고. 이렇게 스파이더맨 거미줄 이렇게 촬영한 거냐고. 근데 비주얼이 이렇게 보면은, 카메라로 보면은 살짝 요거트 같겠지만 이건 진짜 살짝 젤리 같은 슬라임인데, 끈적끈적한 젤리 슬라임. 한번 만져볼게요. 우, 이상해요. 맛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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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을 쓰기로 결심하였다. 음, 이걸 어떻게 뜨냐고. 와, 거미줄. 거미줄 때문에 이게 이렇게 마술. 어, 어, 죄송합니다. 여기에 쿵 하니까 짱이! 아, 짱나. 이거 잘만 하면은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아, 아, 내가 두 손가락을 희생시켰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는 핑크색. 아, 맛있어.
오호. 이렇게 떼. 한 입만 일단 먹어볼게요. 이 숟가락을 떼가지고 일단. 진짜 거미집 지-, 지은 것처럼 이렇게 됐어요. 음. 이거 주제를 바꿔야겠어요. 슬라임 마시멜로가 아니고 식용 슬라임이 아니고 그냥 거미줄 슬라임인데. 음, 맛은 괜찮아요. 엄청 진짜 거미줄이에요. 음, 살짝 느끼한 마시멜로? 어, 어, 이건 거미 알인가? 크루아상. 또 이제는 풍선껌 단계로 넘어갔나봐요. 투명한 막이 생겨요. 이렇게 늘리면. 또 먹어야지. 잠깐만. 소름 돋는 사실. 앞니로 이렇게 깨물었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거미줄 마시멜로에 계속 어 했는데도 계속 앞니 자국이 남아있어. 아. 아. 실패할 것 같은데 이번 컨텐츠? 좋은 생각이 났어. 이게 계속 들러붙잖아요. 심을 묻혀서 들러붙지 않게 하면 더 들러붙네.
오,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와우. 이건 주제를 바꿀게요. 지금까지 와우티비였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미난, 아니 다음에는 꼭 마시멜로 슬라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바이루.